이거 큐브가 돌아가 있어서
안녕하세요, 딩입니다.
안녕하세요. 지안입니다.
네, 윤윤님과 옆에 베이스 치는 PD입니다.
맞습니다.
오늘은 라이브를 또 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토요일 저녁마다 하기로 했었죠. 네, 오늘 할 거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댓글 읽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댓글 읽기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댓글 보자.
에헴.
안녕하세요.
댓글을.
지금 근데 지금 사람 들어보고 있는 거 맞나?
꺼졌어?
네, 댓글 시작하겠습니다.
댓글 읽기.
첫 번째 댓글. 네,
자, 이제 지수 씨의
지금 이거를 알아야 됩니다. 이걸 맞춰야 됩니다. 이 댓글이 어느 영상에 달렸는지 맞춰야 합니다.
뭐 노래 부르는 거 아닌가?
맞아.
노래 부르는 거요?
얘 노래 부르는 거, 노래 부르는 거, 노래 부르는 거.
정답입니다. 쇼츠 영상.
예! 라라.
그 다음 보겠습니다.
아, 근데 우리 누가 뭔데 우리한테 귀엽다 하는 거야?
그니까 잉 어디지?
이거 그거 라이브 울산 아니야? 라이브 울산?
정답.
역시!
와, 잘 맞추는데?
아니, 울산이라고 적어놨는데
그니까 잉 어디지가 왜 달리 울산이야 적어놨는데.
그니까, 어디지?
이거 독수리님 여기 울산입니다.
맞습니다.
쫓아오지 마.
그리고 딩요 라이브 go go 토요일 갑시다. 아침 아시죠? 이거 무슨 영상일까요?
아, 그거 제가 라이브를 하게 되었습니다 하면서.
이 럭키 라이브를 언제 할까요? 하면서 그거 하얀 색깔.
정답! 여러분 라이브 언제 할까요?
와,
근데 여기서 놀라운 게 럭키서진님입니다. 여기
근데
와,
와.
자세히 보시면 여기 럭키서진 있습니다.
럭서 우리 친구잖아.
네.
<clears throat>
그 다음 여기에 이런 이모티콘은 뭘까요?
아, 진짜.
<laughs> 서현용
누구세요?
야, 근데 지금,
용환맨의 현우맨?
환맨의 현우맨.
야, 근데 화면 녹화 켰어?
이거 뭐야?
켰어.
근데 사람이 왜 안 들어와?
몰라.
아, 몰라.
지금 되고 있잖아.
네.
맞아.
이거 못 맞출 것 같은데 이거 그 AI가 만든 영상.
아이고, 아이고.
그거 알죠? 이거
예, 봤어요, 저.
아, 이거 알아, 알아, 알아.
저거 안 봤어요.
저 그때 봤어요.
받고 그 다음 이쁘금 키키키키 이거 뭔가요?
저거 안 봤어. 그 엥 하는 거 아닌가?
아, 그거 내일은 월요일입니다. 에이, 그거 아닌가? 아, 그거 램팀인가?
그 램TV 영상입니다.
음.
뭐지?
윤서의 아디아디 이거 진짜 조회수 잘 나왔었는데.
아! 아,
65회?
그 다음 벌써 딴 주제가 너무 많네요. 그 다음으로 밸런스 게임 2편 이어집니다. 이 밸런스 게임은 조금 어려워지거든요. 그러면 바로 화이팅 해봅시다.
가봅시다.
가봅시다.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고고고고고.
근데 왜 사람이 아무도 안 들어와?
가보자고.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네, 가보자고!
사람들이 안
가보자.
네, 5초 안에 하나만 선택하라! 밸런스 게임!
밸런스 게임!
어,
밸런스 vs 게임은 뭔가?
이거는 이상하게 된 겁니다.
밸런스 게임.
좀 수정해 줄게요.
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지금 PPT 제가 만들어갖고. 네, 이거 왜 이리 띄워줬어.
아, 뭐야.
됐다. 네, 밸런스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자, 완료했습니다. 밸런스 게임.
밸런스 게임.
5초 안에 하나만 선택하라. 더 참다 참다 먹는 야식라면 vs
B! 저 B요. 저 B요.
B요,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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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등산은 정상. 저도 B번입니다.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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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아이.
그 다음 5초 안에 하나만 선택하라. 둘 중 하나 완벽한 이상형과 소개팅, 10년지기 친구 생일 파티.
A요. A요.
저 B요, B.
저 A요.
A A
저,
저 A요.
A A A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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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아, 저 사실 A요.
A. 그 다음 5초 안에 한번 선택하라. 평생 음악 안 듣기, 평생 여행 안 가기.
잠시만, 근데 여기서 질문.
아, B요, B.
여행 안 간다고 하면 울산에만 있는 건가요?
네, 그냥 울산 그 중구에만 있는 겁니다. 저희가
저
아, 그러면 저
삽니다.
B요, 저 B요.
B, 저 A요.
아니, 음악은 솔직히 에바야.
아, 저 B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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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요.
음악 안 듣는 건 솔직히 에바야.
저는 B인데요. <laughs> 그냥 울산에만 삽니다. 네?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어차피 나 비행기 못 타.
왜? 실패했을 때 듣고 싶은 말, 위로와 격려, 실패했을 때 듣고 싶은 말, 냉정한 피드백.
당연히 A 아닌가?
A, A.
A, A.
아, 근데 난 B, 난 B.
왜?
근데 왠지 냉정한 피드백을 들으면은 좀 더 힘이 날 것 같은데?
힘이 난다고?
약간 빡쳐가지고 그 친구를 좀 해주고 싶은?
A,
일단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 다음 모르는 게 약
근데 이거 앰프 안 했는데.
아는 게임, 아는 게임, 아는 게임.
아는 게 힘.
아는 게 힘.
아는 게 힘이 낫네요. 초등학 선택. 눈물이 다이아로 변함, 소변이 금으로 변함.
아니, 나 많이 울어가지고 난 눈물이 다이아로.
나 눈물이 다야.
저 눈물이 다이아로 변함이 낫네요.
나 생각보다 많이 울어.
그 다음 또 이런다. 죄송합니다. 지금 똥 나오기 지금 1원 받고 명동 한복판에서 싸기 10만원 내고 집 화장실로 이동.
나는 A요.
솔직히 A지.
아니, 난 솔직히 이거 200만 원만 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솔직히 A. 에? 200만원?
응?
내가 원하는 거 3개 준다 해도 무조건 하지.
그니까.
이거 근데 한복판에서 싸기, 아, 나 모르겠는데 일단 해봅시다. 그 다음 평생 동안 양치 안 하기 vs 평생 동안 샤워 안 하기.
아, 저 양치 안
아,
A
하기요.
저 A요, A.
A A.
솔직히 A, 샤워 안 하면 비듬 생기지 않나?
솔직히 양치 안 하면은 그거는 솔직히 그 임플란트 할 수 있잖아. 아니 충치 때우거나.
충치 때우면 되죠.
그냥 이빨을 벤치로 뽑은 다음에
그 다음 하나를 뭐가 하나요? 토마토마토, 토마토마토.
토마토마토야.
토마토마토.
토마토마토.
아니 근데 어차피 그거 토마토 마시면은 빨간 색깔일 거 아니야.
어머,
그러니까 그거 그 컵에다 담아놓고 이건 토마토 주스다 하면서 먹으면 되잖아.
그래. 무더운 여름에 24시간 선풍기, 4시간 에어컨.
4시간 해갖고
네, 저 4시간 에어컨.
24시간 선풍기.
4시간
4시간.
아, 나 24시간
4시간.
그 4시간만 틀어놔도 창문 안 열면 계속 시원하던데.
선풍기인데. 아니 근데 24시간 선풍기도 그거 그 강풍으로 하고 그 앞에서 계속 있으면은 한 3분만 있어도 시원해지던데.
진짜.
야, 이거 자세 잘 잡으면 이렇게 돼.
아, 그럼 A.
이거 손 안 대고.
네, 그 다음 둘 중 하나 혼자 애슐리 가기 vs 혼자 롯데월드 가기.
내 애슐리가 어디야?
애슐리는 뷔페입니다. 뷔페.
저
애슐리,
저
애슐리요.
애슐리, 애슐리요.
애슐리 가기, 애슐리.
애슐리.
다 애슐리입니다.
둘 중 하나 일주일 동안 잘 때 목이 앵앵거리기, 일주일 동안 잠 안 자기.
A요.
저 이틀 동안 잠 안 자기.
저 A요. 뭐
누구야? 아.
네. A입니까?
A요.
저도요.
저 B요. 모기 소리 너무 무서워. 그 다음 둘 중 하나 비 오는 날 젖은 양말 vs 비 오는 날 새
비 오는
젖은
신발.
날 젖은
양말.
비
양말.
비 오는 날 젖은 양말.
오는 날 젖은 양말.
새 신발 너무 아깝다.
어차피 나 약간 그거 가다 보면은 실수로 쾅쾅거리면서 약간 그러면서 약간 티가 나죠. 젖은 양말 됨.
그럴 때도 그 다음 영화광인 당신 둘 중 하나 어벤져스 vs 영화광인 당신 둘 중 하나 해리포터.
어차피 우리 해리포터 봤잖아.
해리포터.
해리포터 저희 반에서 다 봤어요.
나 어벤져스.
저 둘 다 안 봤어요.
나 해리포터
해리포터.
저 어벤져스.
몰라.
그래, 난 어벤져스가 더 재밌지 않나?
네, 그 다음 문제.
뭐지?
뭐야, 왜 이래?
끝났다!
뭐야?
끝났다.
선생님, 아, 여러분들 벌써 끝났습니다.
대박.
아, 이제 수다나 떨까?
할 수 있는 게 없는데요, 지금.
티니핑 할까?
아, 티니핑 이미 했잖아.
오케이.
아, 그럼 다른 거나 하자. 능지 테스트.
아! 피디님의
아이, 그건 마지막에.
이거 근데 앰프가 없어서 소리가.
아, 일단 그냥 뭐만 보여줘야 돼. 지금 피디님이 뭐 하고 있냐면,
엔지야, 내 가방 갖고 와봐.
왜?
내 가방 안에 악보 있어. 악보.
아, 괜찮아.
피디님 지금 베이스 치고 있거든요. 한번 앞에 오세요.
맞아요. 야, 비켜줘, 비켜줘.
보여주자.
네. PD는 베이스를 잘 치고,
근데 참고로요, 이거 있잖아요. 이거 초록 색깔 옷이 아니고 이거 까만 옷이에요.
지금 네, 끝쪽에 살짝 초록색이 됐는데 제가 설정을 좀 바꿔드릴게요.
여기 보니까 여기 초록 색깔 같지? 초록 색깔이 아니라 까만 색깔입니다.
지금 좀 뭔가 오류가 났네요.
아직도 초록 색깔, 둘 다 초록 색깔. 이 뒤에는 까만 색깔인데 나는 약간 초록 색깔 같은.
내 거 청록색 됐는데.
네, 되게
일단 합시다.
좋네요. 그리고 지금 지금 시청자가 0명이네!
합시다. 지금 시청자
제발 주요 채팅 좀 주세요. 들어와서요. 주요 채팅 제발.
애들한테 전화 돌려.
네, 친구들한테 전화 돌려갖고,
들어러 갈게요.
네, 그러면 조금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어.
제 시간.
됐어. 야, 조용히 해. 잠시만요, 여러분들.
네. 지금 질문 받고 있는데요. 질문.
맛있겠죠, 맛있겠죠, 맛있겠죠.
아, 근데 지금 댓글에 안녕하세요밖에 안 들렸네요.
아, 진짜 럭키 서진 질문하라니까.
럭키선생님 질문하라니까요. 질문하세요. 질문, 질문, 질문.
아니, 질문하라니까 말을 왜 안 들어?
질문하세요. 질문하세요. 질문. 여러분들 지금 질문만 받습니다.
질문, 질문, 질문. 야, 이쪽에다 채팅에다가 질문, 질문, 질문이라고 해줘.
질문하세요.
질문.
여자친구가 있나요? 네, 지금 순서대로 얘기하겠습니다. 지금 순서대로 얘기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저부터. 저는 여사친밖에 없습니다.
너 여친 있다며 걔 왜
아니야.
아니, 이제 없어.
걔랑 헤어졌어 어제?
아니.
헤어졌어.
네, 전 여사친밖에 없는데요. 그 다음, 지안씨.
예. 예.
여친이 있나요?
저도 여사친밖에 없습니다.
저도 여사친밖에 없습니다.
저 4년째 모쏠크예요.
<laughs> 아니, 나도 솔직히 4년째 솔킴.
헐. 네, 질문 하나만 더 받겠습니다. 절친이 몇 명인가요? 절친 몇 명인가요? 네, 럭키선님 감사합니다. 절친
한.
4명? 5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누구 내면 누군데?
본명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유튜버 중에만 얘기할게요. 램TV 절친이 아니라 그냥 친구 사이고요.
램팀이랑 절교.
절교 아닙니다. 그냥 친구 사이.
여기 아니야.
그리고 지안이랑 아주 친한 사이고요. 윤윤잉도 아주 친한 사이입니다. 그리고 지안이 발표해주세요.
아, 저 생각 중입니다.
네, 지금 생각 중이랍니다.
다른 사람부터 물어봐 주세요.
네, 그 다음 윤윤잉.
저 절친이요.
네, 절친.
절친 딩요TV랑
네.
지안이 맞나?
지안이요.
지안이랑 그다음 서진, 아, 럭서랑
저도 럭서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럭서님.
그다음
야, 럭서 울겠다.
저 5명이에요. 5명, 5명.
그래 럭서랑 그다음
럭서야 울어?
주영이.
네. 꿀꿀이도 있는데, 서진님 죄송합니다. 서진님 진짜 죄송합니다.
서진아 울어?
서진아, 미안해. 지금 모르고 니 까먹었다. 그 다음 지안이 발표해주세요.
저 5명이요.
네, 발표해주세요.
아, 본명 말해도 되나요?
아, 그냥.
서진이랑
네.
정말로 죄송합니다.
준호랑
네.
윤윤이, 주한이, 예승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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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승우 저번에 라이어 게임의 게스트로 잠시 나온 분입니다. 라이어 게임 영상 안 보신 분 꼭 보세요.
추천, 추천, 추천.
추천. 그 다음.
링크는 고정 댓글에 둘게요.
아, 그다음 럭키서진TV님 유튜브 언제까지 할 건가요? 저는 그냥 공부 많이 해야 될 때까지 할게요.
뭐 망하기 전까지는 해야죠.
럭서야, 너 나락 같지? 아마도. 럭서 구독자 얼마지?
서진이 구독자 100명이야.
지금 예준이도 온다 하네요.
서진님도 100명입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 질문 받습니다. 빨리 달아주세요. 질문 받습니다.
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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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아.
부담 없이 좀 달아주세요, 질문.
예준이도 간대요.
잠깐만, 여기 채팅에다가 제목 달아.
럭키서진 100명 언제 됐대?
됐어.
부담 없이 제목 달아라고 하자.
나락? 누가 나락 깠는데? 럭키서진이요?
너무 나락 나락 하는 것 같은데.
야, 이석현!
제발 그런 얘기 좀 하지 말아주세요.
야, 이석현!
제발요.
누가 나락 깠는데?
아니, 석현님, 제가 나락 깠다는 뜻인가요? 아니면 딴 유튜버가 나락 깠는지 좀 댓글에 나와주세요.
아, 진짜 재수없게.
모르겠. 재수없게 하지 마세요.
네. 질문 받습니다.
좋은 댓글만, 좋은 댓글만.
야, 나락이라 하네 구독해라.
응.
아.
질문 받습니다.
야, 예준.
네, 예준이라는 로그가을 채널 운영하는,
야,
네, 구독자
분이.
로그가 한대.
3명인가? 5명인가?
<laughs> 근데 지금 누가 그분이 나락이라고 하셨네요. 질문 받습니다. 제발 좀 질문 좀 주세요.
야, 석현아, 석현아.
질문 주세요. 질문 주세요.
석현아, 미안해.
저기야, 미안해.
큐나 미안하다.
석현아, 미안해.
약간 쏘리.
예준이한테 때려.
미안하다 아이가.
예준이한테 때려.
아니야. 네, 제발 질문 좀 받습니다. 제발 좀 질문요. 질문이 없나요? 체육은 언제부터 열심히 할 건가요?
응?
네?
그게 뭔 말이에요?
내일부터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일단.
야, 럭서야, 너도 똑바로 안 하잖아.
근데 서진아, 너는, 걔 서진이 똑바로 해.
럭서야, 너 똑바로 안 하잖아, 너도.
<laughs> 서진아, 미안해. 이건 대답 못해.
뭐해? 악보 떨어뜨렸잖아. 빨리 주워.
서진 죄송.
여러분들 딴 질문 받습니다. 좀 좋은 질문 주세요. 제가 싫어할 만한 질문 말고요.
야, 근데 우리 캠 키워야지. 우리 캠, 우리 캠.
아, 우리 캠 킬게. 네, 저희 캠도 키겠습니다.
저희의 얼굴을 못 봐서.
슬프셨다면.
네, 지금 실시간으로 한번 보고 있겠습니다.
좋아요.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아니면 이거를 제 이 컴으로 넘겨서 보고 있을게요.
보자, 보자. 보자.
제발 좀 좋은 질문 주세요. 안 싫어. 오, 달렸다, 달렸다. 가장 좋아하는 과자 무엇인가요?
저요? 프링글스요. 프링글스, 프링글스.
저,
프링글스, 프링글스, 프링글스.
저는 특히 프링글스 치즈 맛이나 양파 맛이 좋습니다.
저는 어니언 맛 좋아해요. 양파 맛.
저도 어니언.
아, 좋아하는 과자 말고 딩요의 구독 좋아요가 좋아요.
전,
맞아요.
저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좋아요가 좋습니다.
당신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이 가장 좋아요.
과자는요, 프링글스 어니언 맛입니다.
윤윤익님은 무엇인가요?
저는 꼬북칩 그 추러스 맛이요.
아, 꼬북칩.
저는 꼬북칩을 참고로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저 허니 추로스 좋아해요.
솔직히 근데 그거 취향 차임.
저도 꼬북칩 별로 안 좋아해요. 맞아.
야, 맞다. 우리 커뮤니티 댓글 읽기 해야지.
아, 나중에. 아, 그리고 아까 댓글 읽기 했는데 커뮤니티에 달린 건 안 했거든요. 그러니까 질문 이제 그만 받습니다. 질문 그만 받습니다.
야, 커뮤니티에 달린 댓글 달기, 아, 댓글 읽기.
네, 댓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하고 내가 베이스 연주해줄게.
네, 지금 이거 하면 PD님이 베이스 연주해준다고 합니다.
참고로 3일차입니다.
뭔 소리야?
3일차라고?
나 5일차야.
지금 여기 딩요2TV 쳐보겠습니다. 이거 제 계정 아닙니다. 제 강아지입니다.
강아지 짖는 소리 죄송합니다.
지금 라이브 하고 있고요. 커뮤니티 들어가 보고 지금 댓글 달린 거 이건데,
자기 거밖에 없네.
딩요님 학예회 준비 잘 하세요. 감사합니다.
포레스트님, 포레스트님.
포레스트님 제가 옛날에 봤는데요. 누군지 모르겠어요.
네, 그 다음으로 봅시다. 이거 딩요 축하 추로스TV 감사합니다.
추로스, 허니 추로스 짬인가?
추러스! 추러스 그,
추로스TV 그 먹방 유튜버죠.
그거.
브롤스타즈인데, 브롤스타즈도 하고. 그 사람 브롤스타.
네, 이거 지금 여기 라이브 하는 거 100명 기념 라이브가 좋아요. 딩요 화이팅! 그래서 제가 답글 남겼죠. Thank you. 딩요나 추로스, 딩요나 추로스TV가 뭐가 좋냐 해서 뭐 키키키 달아줬고요. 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추로스보단 딩요지.
딩요, 딩요.
딩요, 딩요.
아, 진짜 딩요가 엄청 더 오래 했어.
딩요.
딩요가 최고인데?
여기 3개나 달려.
동료가 짱이야.
네, 그 다음 보겠습니다. 아무 댓글 한번 쓸어주세요. 라이브 언제 하나요? 제가
맨날 맨날 라이브야.
라이브.
맨날 라이브.
1, 2개월 뒤에는 하지 않을까 싶네요 했는데 한 4개월 정도 지나서 하네요.
라이브.
아, 3개월이네.
네. 네,
하하하하하.
죄송합니다, 럭키서지님.
점점점점점.
럭키 사진은 그런 것만 다뤄.
네,
종료할까?
종료하기 전에
아,
한 30분 된 것 같은데?
오늘 라이브 여기서 종료하기로 하고 마지막으로 알죠? 시작!
알죠? 어.
잠깐만. 위치 이동.
엔딩 요정, 엔딩 요정. <laughs> 엔딩 요정.
엔딩 요정입니다.
엔딩 요정. <laughs>
지금 몇 명 있어, 시청자?
네, 연주가 시작됩니다. 근데 잘 안 들리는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왜냐면 지금 M4가 없어서요.
앰프 없어서 안 들려.
M4가 교회에 있습니다.
교회 거 세벼.
오케이.
<clears throat>
시작합니다.
시작. 시작한다.
오, 이거 왜 소리 안 들려? 그냥 꺼! 꺼, 소리 안 들려.
네, 지금 소리 안 들려서 이거 안 하기로 하겠습니다. 그냥 오늘 라이브 여기까지 하고 다 안녕해주세요. 안녕!
하이, 바이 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제발 바이바이.
아, 시끄러워.
엔딩 요정. <laughs>
야, 우리 나가자.
엔딩 요정.
나가서 놀자. 나가서.